자동차 약간 좀 개량을 해봤는데 난이도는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진 않고 블럭도 뭐 별로 안 드니까. 먼저 자동차, 여기서는 하얀색인데 하얀색 자동차는 좀 심심한 것 같아서 빨간색, 연지색 자동차로 해보겠습니다. 먼저 바퀴부터 할 건데 일, 이, 삼 필요한 재료 까망 둘, 까만색 두 개, 빨간색 하나. 일 단계 필요한 재료 바퀴 아랫부분 만들 건데 이 아랫부분, 그 다음에 빨간 색깔 데칼, 아니 빨간 색깔 꼬다리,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 끝. 재료, <coughs> 재료 준비할 때는 일시정지를 눌러서 멈춰놓고 준비를 해주세요. 준비가 다 됐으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풀하고 가위까지. 먼저 까만 색깔로 바퀴를 만들어 볼 건데, 먼저 앞바퀴 하나 좀 왼쪽, 오른쪽, 좌우로 살짝만 벌려보세요. 그 다음에 벌린 거 반으로 접어보세요. 그 다음에 반대쪽 한 번 더 반, 그 다음에 똑같이 반 접고 또 반 접으면 이게 바퀴입니다. 여기까지 일 단계, 일 단계 다 했으면 다음.
배를 빼고 들어 올리고 이렇게 배를 일자로 쭉 빼고 들어 올려 보세요. 그 다음에 반으로 닫고 배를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른 다음에 평평하게 만들고 손 타고 내려와서 아래를 톡 쳐서 꺾고 이렇게 해서 뒤집어 접기해서 종이 비행기 머리 만들기, 비행기 머리 만들기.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 안으로 넣어주세요. 이렇게 하면은 끝. 방금 만든 거를 한 번 더 해주세요. <clears throat> 한 번 더 그냥 자반복. 배를 짤 쭉 빼고 반 접고 반 접고. 스탠드가 왜 이래. 반, 반 이렇게 해서 바퀴를 표현했고, 그냥 닫아서 마무리한 다음에 배를 빼고 누르고 빼고 누른 다음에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손 타고 내려와서 톡 쳐서 꺾고 뒤집어 접기 해서 종이비행기 머리 만들기. 그 다음에 이 삼각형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닫아서 마무리하면 두 개 완성. 이렇게 두 개 만들어 보세요. 두 개 만든 분만 다음 <clears throat> 아직 안 했으면 일시정지.
그 다음에 까만색, 까만색 두 개 다 했으면 연지색 혹은 빨간색 왼쪽 오른쪽 좌우로 살짝 벌린 다음에 닫고 가위로 잘라주세요. 이때 이거 자른 거 버리지 마세요. 반, 반 이렇게 반반. 그 다음에 가운데 예 벌리고 넣고 닫으면은 끝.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세 개 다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세 개 다 만들었으면은 바로 다음 먼저 첫 번째 거 풀 바르고 <clears throat> 여기 손가락 들어간 틈새 넣고 이때 너무 깊숙이 넣지 말고 살짝 이 정도 한 간격 살짝 떨어뜨린 다음에 이렇게 마무리 해주세요. 너무 바짝 붙으면은 별로라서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붙였죠? 그럼 윗부분은 반접기에서 마무리. 그 다음에 이건 잠깐 길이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오토바이 만들 때 쓰면 되겠다. 그 다음에 뾰족한 부분 살짝 자르고 풀 바르고 여기 틈새 안에 넣어주세요. 틈새가 두 개 있죠. 왼쪽 위아래 두 개를 동시에 넣어주세요. 이렇게 두 개를 동시에 넣어주세요. 넣었죠. 여기까지. 다음엔 다음에 디테일인데 가위로 어려우면 넘어가세요. 그냥 디테일 자세하게 꾸미는 부분이니까 꼭 필수 부분 아니니까 어려우면 넘어가세요. 여기 이 부분을 가위로 살짝만 잘라주세요. 다, 다 자르면 살짝 자르고 여기를 이렇게 잘라보세요. 잘랐으면은 자른 부분을 위로 접어서 넘겨주세요. 이렇게. 그러면은 자동차 바퀴 같아졌죠?
다시 한번 여기 가운데 이렇게 살짝 자르고 잘랐죠? 여기 잘린 거 보이죠? 자른 거 위로 이렇게 반 접어서 넘기면 이렇게 가운데가 이렇게 얇아졌죠? 자동차처럼. 같은 방법으로 뒷바퀴도 자르고 자르고 자른 거 위로 들어 올리면은 이렇게 뒷바퀴도 이렇게 해서 뒷바퀴 티가 잘 나죠? 이렇게 해서 바퀴 완성. 그 다음에 꼬다리 준비하라 했었는데 얘는 좀 이따 쓰기로 하고, 일단 이렇게 해서 바퀴 만든 다음에 이제 자동차 차체 윗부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윗부분에 필요한 재료 빨강 하나, 사분의 일 빨강 하나, 이렇게 준비해 보세요. <clears throat> 이제 이거 안 버렸죠? 이거 깜 빨간색 삼각형. 그 다음에 재료 준비 끝났으면 일시정지 풀어주시고, 음, 먼저 왼쪽 오른쪽, 아니다, 어떻게 시작해야 되냐. 먼저 왼쪽 오른쪽 좌우로 벌립니다. 벌렸죠? 반 닫고 가운데를 가위로 가운데보다 좀 더 안쪽에서 잘라주세요. 그 다음에 아주 안쪽으로 이렇게 밀착시킵니다. 안쪽으로 최대한 이렇게 넣어서 더 얇아졌죠? 그 다음에 잠깐만 좀 원작을 살펴보고, 그 다음에 배를 빼고, 잠깐만 이게 어떻게 하면 있으려나? 배를 빼고 가운데 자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좀만 더 짧게 자르고 반접기 해서 마무리. 반접기 한 거는 여기를 꼭 이렇게 접어서 깔끔하게 만들어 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뾰족한 부분 살짝 잘라주세요. 그래서 이게 여기 위에 이렇게 붙어올 거고, 이거 만들었으면 다음 빨간색 갖고 와서 배를 일자로 쭉 빼고 들어올리고 배를 쭉 빼고 바닥에 놓고 일자로 쭉 핀 다음에 반으로 닫아주세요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 다 좌우로 살짝씩 벌리고 닫고 자르고 자르고 반접기. 얘도 반 접어서 닫고 삼각형 안으로 넣고, 아, 너무 빠른가? 다 반으로 닫아주세요. 이때 이것도 삼각형 버리지 마시고 그 다음에 삼각형 안으로 집어넣으면 끝. 그 다음에 여기 마무리 이렇게 다 했으면은 방금 만든 거 풀 바르고 여기 손가락 들어가는 데 있죠? 여기 안에다 뒤집고 넣고 닫아주시고 네, 튀어나온 부분 잘라주시고 여기까지. 그 다음에 까만색 삼각형이 필요한데 이거 없네. 까만색 꼬다리, 꼬다리로 대체해야겠다. 까만색 꼬다리 갖고 오세요. 까만색 꼬다리를 갖고 와서 반으로 자르고 닫고 피고 종이 비행기 접기 한 번, 두 번, 세 번까지 할까? 그 다음에 여기 끝부분부터 여기까지 길이만큼 잘라주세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만큼 잘라주세요. 자른 다음에 거기서 좀만 더 살짝 짧게 자로 쟀을 때 사 센티미터, 정확히 사 센티미터네. 신기하게.
그 다음에 사 센티미터로 잘랐죠. 여기서부터 또 디테일인데 디테일 <clears throat> 자세한 거 어려우시면 패스하시고 벌어지는 면이 오른쪽에 오게 한 상태에서 끝부분을 살짝 잘라주세요. 그다음 풀 바르고 여기 운전석 여기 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빨간색 삼각형 사분의 일에서 잘리고 나온 거 자, 작은 거 삼 센티미터인가 삼 센티미터 되는 거 그걸로 여기 위를 뚜껑을 덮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운전석 완성. 그 다음에 꼬다리, 빨간색 꼬다리 갖고 와서 풀 바르고, 아니 풀 안 발라야 되는데 발라도 상관없는데 반 접고 피고 반 또 피고 돌려서 반반 반 반 반 반 해서 막대기를 하나 이렇게 해서 막대기 하나 완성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서 이제 거의 다 준비가 끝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제 조립 이렇게 지금까지 만든 거, 그 다음에 빨간색 삼각형 네 개 정도, 네 개까지는 아니어도 되는데 하여튼 있는 대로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재료 준비 끝. 이렇게까지 준비가 다 된 사람만 다, 다 됐으면 먼저 빨간 색깔 막대기에 풀 바르고 여기에 살짝 이렇게 붙여주세요. 붙인 다음에 넘기고 아마 이 정도까지만 넘기고 자르고 풀 바른 다음에 여기 아, 막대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둘러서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장식해 주시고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나머지 막대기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만들고 그 다음 뒤집어서 뒷부분 똑같이, 얘는 좀 더 길, 길게 했어야 되는데 풀 바르고 넣고 꺾어서 이렇게 해서 뒤에 붙여서 뒷장식 앞뒤를 이렇게 장식해주고, 잠깐만, 그 다음에 남은 거 있죠.
남은 막대기 풀 바르고 여기 운전석이 아래 틈새에 살짝만 이렇게 끼워 넣으세요. 깊숙이 넣는 게 아니고 살짝만 이렇게 끼워 넣으세요. 길게 이렇게. 이렇게까지 했죠. 그 다음에 이렇게 풀 바르고 여기 손가락 들어간 틈새 안 들어가면 억지로 벌려서 넣게 들어가게끔 틈새로 까만색 얘가 들어갑니다. 들어가면 들어간 다음 잡아먹고, 이때 너무 깊숙이 들어가지 마세요. 너무 깊숙이 들어가면 어긋나죠. 두 개가 좀 더 앞으로 살짝 전진. 그 다음에 풀 발랐으니까 그대로 밀착시키고, 빨간색 남는 부분은 안으로, 여기 까만색 안으로 꺾 이렇게 억지로 접어서, 이거는 말로 설명 못하겠네. 만든 사람마다 길이가 달라서 이 부분 앞을 이렇게, 이 부분이 없으면 그냥 가위로 잘라버리던가 아니면 그대로 그냥 냅둬주세요. 아무래도 이게 자동차, 자동차가 별로 해본 적이 없어서 아직 노하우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디테일인데 빨간 색깔 풀 바르고 바퀴 틈 사이에 너무 크다. 막대기를 좀 작게 자르고, 아, 이게 삼각형 좀 작게 자르고 풀 바르고 바퀴랑 바퀴 틈 사이에 이렇게 꽂고 튀어나온 부분을 이렇게 잘라버리면은 이렇게 바퀴 디테일이, 바퀴 이렇게 장식이 됩니다. 이런 식으로 삼각형 한 삼 센티미터 되게 자르고 풀 바르고 바퀴 틈 사이에 끼우고 대충 길이 가늠한 다음에 자르고 넣어서 마무리. 이런 식으로. 반대쪽 바퀴는 뭐 똑같으니까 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뒤에다가 날개 달면 멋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시간이 남아가지고 빨간 색깔 꼬다리 하나 갖고 와보세요. 음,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즉석 애드리브라서 많이 버벅거리니까 먼저 풀 바르고 반반, 반반, 한 번 더 반반. 그 다음에 여기 바퀴 길이만큼 잘라주세요.
그 다음에 자르고 남은 막대기 있죠. 풀 바르고, 풀 발라서 아예 안 벌어지게끔 꼼꼼히 다 바르고 가운데를 잘라주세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 풀 바르고 가운데다 붙여놓고, 아니다, 삼각형으로 하자. 삼각형 남는 거 하나 있을 텐데 좀 작게 자르고 끝부분 자르고 여기 틈새에 꽂아보세요. 여기 삼각형 틈새 꽂고 끝부분에 풀 바르고 여기 날개 안쪽에 풀 바르고 한쪽 벌어지죠. 벌어진 거 끼우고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해서 날개 만든 다음에 좀 디테일이 허전하니까 이렇게 주름을 좀 새겨보세요. 그 다음에 끝부분도 이렇게 살짝 접고 이런 식으로 약간 좀 V자로 할까? 대각선으로 좀 자르고 이렇게 해서 경주용차가 됐네. 자동차 하려 했는데 이렇게 해서 완성. 그 다음에 빨간 삼각형 남는 것 또 하나 있으면은 풀 바르고 여기 앞에, 앞에 한 번만 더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뭐 마지막으로 만져서 디테일 조절하면 경주용차 완성. 아니다, 여기다 할까? 이렇게 해서 완성. 그 다음에 데칼 붙여주세요. 데칼은 뭐 앞에 완성 사진 보고 참고하셔서 붙여주세요. 그 다음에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